벤츠 C클래스 전기형 안드로이드 모니터 시공 후 촬영 영상입니다. 후방 카메라도 오늘 새롭게 시공을 했고요. 네, 파스. 네, 유튜브 아이콘이 별도로 나와 있네요. 앱에는 네, 기본적으로 깔려있는 앱이 있고요. 나머지 필요한 것들은 더 추가적으로 깔면 됩니다. 네. 오늘은 고객님께서 구입하신 제품을 세팅 중인데요. 종전과 조금 다르죠? UI도 틀리고요. 언어 변경이 내비게이션에 항해라고 적혀있네요. 항해. 이게 이제 벤츠 순정 모니터. 원래 화면으로 들어가는 거고요. 이제 뭐 USB 음악, 블루투스, 유튜브, 비디오, 앱, 이제 Easy Connection, 미러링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안드로이드 모니터 시공 전문 CAR아티스트 캡틴홍입니다.